선생님, 이 집을 지은 사람이 있겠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이상 그 어떤 것도 스스로 생길 수는 없어요. 이 세상 만물을 보고도 만든 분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무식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속이는 참 악한 행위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이렇게 선포해요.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사는 세상과 우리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런데도 우리는 온전히 행복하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죄 때문이에요. 죄는 사람을 불행하게 해요. 죄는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 폭력, 미움, 사기, 그 외에도 참 많아요. 그런데 이 죄를 짓게 하는 가장 큰 죄가 있어요. 예수님은 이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 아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예요. 선생님은 죄가 없으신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말씀하셔요. 그런데 죄에는 반드시 형벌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하셔요. 형벌은 곧 죽음이에요. 그렇다면 죽음이 끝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하셔요. 죽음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들은, 죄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평생 단 한 번만 잘못했어도 죄를 지었기에 죄인이에요. 죄인은 지옥에 가요. 죄가 전혀 없는 의인만 천국에 가요. 그렇다면 선생님은 천국인가요? 지옥인가요? 그러나 소망이 있어요. 기쁜 소식이 있어요. 그 기쁜 소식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온갖 죄를 짓고 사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한 분뿐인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었어요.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우리 대신 형벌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통과 우리가 누리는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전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형벌을 받으심으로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 대신 형벌로 죽었으나 죽음을 이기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전해요. 예수님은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세상의 많은 종교는 창시자의 화려한 무덤을 자랑해요. 결국 죽음은 있지만 생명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사셨어요. 생명의 주인이시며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셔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셔요. 이것을 구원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셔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선물은 공짜지만 내가 받아야 내 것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도 받으면 구원을 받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구원을 선물로 받을 수 있을까요? 믿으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하셔요. 믿음은 예수님께서 죄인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 다시 사심으로 내가 지은 모든 죄에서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온전히 믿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시며 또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라고 말씀하셔요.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돼요. 선생님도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여 구원받길 원하시나요? 천국 가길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저의 삶 속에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죄인이라서 영생을 얻을 자격이 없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의 죄를 사하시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제 삶을 다스려 주세요. 이제부터 이 영생의 선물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되었으나 영적으로는 어린 아이에 불과해요. 어린아이는 가정을 떠나서는 제대로 성장할 수 없어요. 교회는 가정과 같은 곳이어요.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집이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여야 해요. 영의 호흡인 기도를 하여야 해요. 영의 양식인 말씀을 배워야 해요. 성도 간의 교제가 있어야 해요. 이렇게 함으로 죄를 멀리해야 해요. 믿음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참 믿음과 거짓 믿음이에요. 참 믿음은 말씀대로 순종하려는 믿음이에요. 거짓 믿음은 말로만 믿고 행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다음으로 미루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하셔요. 죽은 믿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신앙생활을 해야 해요. 그것이 살아있는 참 믿음이에요. 신앙의 출발과 마지막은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